감자야, 이리 와, 가자. 엄마 시장 가요. 어디 있어 감자? 가자. 시장 가자. 아, 가자. 아이고 예뻐라 감자. 이거 누, 누린내 풀 꽃은 진짜 예쁜데 누린내나. 누린내가 나요. 꽃은 나비수국 마냥 너무 예쁜데. 강원도에서 구해다 심었는데 와, 키가 이 미터 삼 미터 나 이제 자랄 거야. 감자 어디 있어요? 좀작살나무도 얘네, 얘네들이 이렇게 피면은 가을이에요. 오이풀, 오이풀꽃. 어, 감자 함께 가요. 감자 같이 가요. 같이 가요.